쌀알을 어 잠깐만. 근데 너 연애 한지 아니 그러니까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지?
스물넷입니다.
스물네. 그럼 혹시 육 년 뒤에는 너가 혹시 하늘의 별이 되느냐? 그러니까 마법사가 되냐? 마법. 그러니까 호그와트에 곧 있으면 입문을 하냐? 이거 그러니까 굉장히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먼저 물어보자. 연애운에 물어보기 앞서 너가 육 년 뒤에는 호그와트에 입문을 하느냐?
그럴 것 같습니다.
아, 그럴 것 같...
올해 소집해제라는데 혹시나 좋은 인연이 있을까?
어. 아, 올해 소집 해제라는데 좋은 인연이 있을까? 아, 세계의 평화를 지키느냐? 아, 네 개, 두 개, 여덟 개, 열 개. 오, 너는 됐다.
별이 되느냐?
아니, 아, 별이 되는 건 너무 아쉽잖아. 자, 열 개, 쌀점에서 열 개. 원래 쌀점에서 숫자는 일부터 구까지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열 개가 생겼다. 이것은 무슨 말을 의미하느냐? 무슨 말을 의미할 것 같느냐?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거라. 쌀점이 일, 숫자가 일부터 구까지밖에 없어. 근데 열 개가 있어. 그럼 그것은 무슨 말을 의미할까?
모르겠습니다.
하, 답답하다. 잘 듣거라. 일부터 구까지밖에 없다는 것은 그 숫자가 다 미완성이라는 것을 의미한다. 근데 그 열 개라는 것은 그게 완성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. 또 다른 말로 되게 쉽게 네 글자로 표현하면 그대는 올해 연애운은 운수 대통이니라. 너 이제 마법 안 부려도 된다고. <laughs> 됐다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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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정말로 운수 대통이 열 개이니라.